2021년 3월 현재 전국의 전기차는 17만여 대, 수소차는 11,000여 대가 등록되어 있는데요. 요즘은 서울 시내에서 달리는 수소버스도 볼 수 있습니다. 서울시는 작년 12월부터 서울 시내에 수소버스 4대를 시범 운영하고 있습니다.
그냥 소음이 없어서 좀 편한 것 같아요. 별로 시끄럽지가 않아서.
공해가 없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게 많이 생기겠죠.
수소차의 별명이 달리는 공기청정기랍니다. 공기를 빨아들여 정화시키고 매연 대신 깨끗한 물을 내보내니까요.
수소버스가 아마 달리는 공기청정기라는 용어를 많이 쓰게 됐거든요. 외부의 나쁜 공기를 끌고 들어와서 정화를 해서 너무 좋은 공기를 그 승객분들에게 나눠주다 보니까 좀 승객분들이 너무너무 만족해 하시는 것 같습니다.
우리가 눈치채지 못하는 사이 수소시대는 이미 곳곳에서 시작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친환경차를 선택한 운전자들은 지구 환경 개선에 얼마나 이바지하고 있을까요? 한 연구 결과에 의하면 휘발유차의 탄소 발생량은 킬로미터당 192g입니다. 발전소 단계에서 나오는 탄소를 따져도 전기차는 휘발유차의 절반 정도고요. 재생에너지로 만든 수소를 쓸 경우 수소차의 탄소 발생량은 0이 됩니다. 게다가 수소차 한 대는 하루에 성인 42명이 마실 양의 공기를 정화합니다. 이것은 경유차 50대의 매연을 정화시키는 효과와도 같은 것인데요. 달리는 공기청정기란 말이 괜한 말은 아니네요.